중인데 그거 자동으로 업로드 되니까 아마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다시 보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의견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4, 3,
이게 코칭 스타일에 따라 다 다른 건데,
1.
네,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방향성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는 거라. 여기서 보면은 아까 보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일단 anti-dive 형식으로다가 팔콘을 준비해왔고,
잠금 해제 10초.
근데 반대로 준빈 선수가 오리사 들고 나면서, 이거는 근데 저는 이거 바로 라이브 때 얘기했거든요. 이거 리비 해줘야 된다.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근데 이거 제가 아까도 얘기했는데 이거 팔콘은 살짝 설계했어요. 이게 트레이서가 디바 상대로 거점을 오래 못 있어요. 이게 디바가 트레이서 담당 일진이어가지고. 그러면은 팔콘은 어떤 그림을 원했냐면, 오리사가 내려와가지고 디바랑 싸울 때 디바는 기동성이 있잖아요. 그럼 애들 이석기고 가서 오리사 무시하고 여기 뒷라인을 문다던가 그런 그림을 아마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반대로 준빈 선수가 나 안 내려가. 본대 밀어. 왜냐? 우리 소전 차징. 그쵸? 그랬더니 차징 안 먹혔네? 오케이, 다시 대치로 가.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위에 난리 났다 보니까 한빈 선수가 힐을 못 받죠. 이게 한빈 선수가 엄청 고민했을 거예요. 아, 이거 거점을 밟아? 아, 근데 위에 터지는데? 근데 실제로 균열이 났고 지금은 망해버렸죠. 근데 반대로 얘기하면 왁에서 준빈 선수가 거점을 가는 게 아니라, 나 탱커인데 상대 탱커 왔으니까 나도 거점 밟아야지가 아니라, 아 그러면 내가 우리 팀 차징 이용해가지고 좀 더 세게 가봐야겠다라고 플레이를 바꾼 게, 저는 이거는 준빈 선수 칭찬하고 싶어요. 준빈 선수가 뭐 <clears throat> 막 경험이 많이 부족하다 하는데 이거는 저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합니다. 왁이. 그리고 그 이후에 왔죠. 이게 필더가 바티궁이 있다 그래도 사실 키리코궁이 더 좋아요. 이거는.
더 좋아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바티궁 쓰기 위해서 오는 모습. 비냉 켰지만 잡을 수 있는 사람 없었고, 초롱 선수가 3비트 찍고 마비트 찍었지만 여우길에 오리사고. 으아, 이거 한타 성립이 잘 안되죠. 우리는 비냉 흘렸지만 바티궁 흘렸지만 우리 여우길은 맛있다.
경기
저도 이거 보고 풀세트 갈 줄 알았어요 사실.
다음 플래시포인트 재련소.
근데 여기서 이제 소모값이 많았잖아요. 어떻게 보면 왁은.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저 요거 좀 컸다고 생각해요. 이거 이 초롱 선수가 1로 간 거. 그 마음이 급해서 그런 건 알겠는데 이거 1로 가지 그냥. 맞을까봐 그랬나? 이게 사실 여기서 궁 채우고 졌어야 됐었거든요. 왁 입장에서 얘기를 하자면. 거점을 토르비욘 궁을 주고 뺏긴 대신에 자기들 궁 채워서 이번 턴에 궁으로 나왔어야 됐는데 펄스 노렸는데 실패했고, 이러면은 다시 포탑 깨면서 가겠죠? 포탑 깼고 디바 홀딩 안 되는 거 여길 키고. 근데 여기서도 아마 사고 나지 않나요? 맞아. 이거 근데 이거 사고 났음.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조금 아쉽다. 근데 이거 왁이 살짝 방심이라고 하기보다는 살짝 그냥 윈도우를 너무 무시한 것 같은데 너무 아쉽네요 이거 한타. 이거 여우길이랑 이거 솔직히 윈도우랑 교환돼도 다음 턴에 초롱 선수 비트 오죠, 치호 선수 비트 오죠, 그 다음에 립 선수 궁 오죠, 그 다음에 준빈 선수까지 궁 오면 사실 궁빌로로 가면 왁이 그래도 다음 한타 할만 하거든요. 네, 이게 준빈 선수는 인정이야. 준빈 선수는 어차피 자기가 흡수하는 게 있잖아. 근데 다른 흡수하는 선수들은 없기 때문에 이러다 보니까 희상 선수가 급하게 터치를 해야 돼서 잘리고 시작했는데 이때 초롱 선수가 비트 없고 오리사 궁까지 쓰고 죽고 죽고 이럴 거면 그냥 거점 쿨하게 줬어야지. 냉정했어야 돼. 이때는 너무 어거지로 하려다가 망한 케이스야. 이게 플래시 포인트가 괜히 어정쩡하게 뭐 해보려고 궁 썼다가 다음에 후폭풍 맞아요. 이게
고철 처리장.
막 선수들이 이제 막 터치해볼까 해가지고 하는데 자 과감하게 판단할 줄 알아야 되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때 비트가 있고 이때 오리사궁이 있었어. 이거 한타 달라졌을걸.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그래서 초골 용광로 빼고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아쉽다 아쉬워. 사고가 너무 많이 난다. 사고가. 트레 계속 할 만한 메리트가 있을까요? 전 솔직히 없다고 생각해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루시우 자주 따이는 게 포지션 문제, 그 포지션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상대방이 먼저 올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죽는 경우들이 거의 대반사긴 해요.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여기도 잘못 쓰였구나. 궁금한 게 둠을 하는 게 맞나요? 저는 둠피스트 선택은 크게 나쁘지는 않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게 준빈 선수가 둠피스트를 들고 온 이유가 자기가 여기서 오리사를 하잖아요. 근데 오리사를 했을 때 문제점이 뭐냐면 지금 한타 졌죠? 한타 지고 다시 나올 때 이제 갈 수 있는 궁이 키리코 궁이랑 소전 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오리사는 같이 가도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거든요. 리바한테 힘을 많이 실어줄 수가 없어요. 왜냐면 한빈 선수가 여기서 매트릭스로 다 먹을 거거든요. 웬만한 거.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준빈 선수가 둠피스트로 바꾼 이유는 난전을 만들어가지고 닙 선수의 value를 조금 더 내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엔. 막 펀치로 날려주고 막 흐트러 놓고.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도 살짝 아쉬웠던 거는 여기 보면은 슈 선수가 키리코 궁을 쓰잖아요.
お狐様、 みんなを導いて。
근데 여기 보면 지금 다 도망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아마 알 거예요. 이게 키리코 궁을 쓰면 윈도우 그냥 바로 깔면 상대가 안 돼요. 그래서 팔콘은 어떤 선택을 하냐, 여우기를 깔면 그냥 막궁을 쓰는 게 아니라 무조건 도망쳐라 에요. 그래서 실제로 뺐죠. 그 다음에 여기 선 넘어오면 너네 더 넘어오기만 해. 우리 일직선이야 라고 바티궁을 깐 거예요. 어차피 교환만 해도 나쁘지 않으니까. 여기서 교환했으면 졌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교환한 이유? 우리가 거점을 먼저 먹고 있기 때문에 너네가 성공 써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아까 여기 여길이랑 립 선수가 동시에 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힘이 없어. 아까 위에서 모든 거 다 쏟아부고 왔거든요. 쏟아붓고 왔는데 우리 다시 가야 돼. 그럼 해줄 수 있는 게 희상 펄스 말고는 없어. 근데 한빈이가 그거 알죠? 그냥 너 어차피 펄스밖에 없잖아. 먹어버리고. 그러고 이 장면이 진짜 커요. 이거 치호 선수 비트 찍잖아요. 이거 초롱 선수가 아까 여기서 맨 처음에 싸움 기억하세요? 여기서 죽은 거? 여기서 초롱 선수가 만약에 빠르게 안 죽었잖아요? 이거 초롱 선수도 비트 차가지고 비트 찍어서 이거 난전되면 솔직히 몰랐어요. 이 한타. 이 24%에 모자란 게 어디서 모자랐냐? 여기서 죽어서 모자라게 된 거예요. 루시오가 죽어버려서. 이게 루시오 퍼플이 이 메타에서 좀 중요해요. 루시오 생존력도. 네, 이게 다 후폭풍으로 와요. 그러면 이러면 다음에 초롱 선수가 비트가 있잖아요. 그럼 비트 오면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냥 팔콘은 그냥 빼면 그만이에요. 너네 비트 찍어. 그냥 우리 살게. 그냥 우리 다음 오는 궁으로 갈게.
실력 발휘 한번 해볼까?
그렇죠? 비트 찍죠? 근데 다 빠졌죠? 아까 말한 거예요. 그냥 한빈이 디바 어차피 그냥 2층을 먹어놓고 난 여기서 버티면 돼. 너네 살아? 응, 살아. 근데 그러다 보니까 립도 비트 있으니까 어떻게든 변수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몸을 앞으로 쏠렸으니까 죽이긴 했지만 자기도 죽고. 근데 소전 조합에서 소전이 없어졌네? 데미지 나오냐? 안 나와. 그러고 패배.
고철 처리장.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 치호 선수는 또 똑같아요.
관.
편한 거죠. 야, 나 비트 있다. 근데 상대 비트 없어. 어, 오케이. 내 상대 여길인데 흘릴 거임? 비트 찍고 싸울까? 흘릴까? 아마 선택이겠죠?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10초.
자, 대체 가자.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아, 근데 이거는 진짜 리 선수가 그냥 하드 캐리 했다. 이거는 진짜 이 한타 이기는 거 말 안 됐다고 생각하긴 해요. 이 한타도. 이게 결국에 플래시 포인트도 거점 맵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스토커 선수가 궁을 깐 게 이거 거점 우리가 먼저 먹고 시작한다라는 거거든요. 너네 어차피 내려와서 싸워야잖아. 내려와봐. 너네 밟아야 되는데 내려올 거임? 그랬더니 아, 이거 우리도 거점 뺏기면 안 돼. 쉬 선수가 여길 깔죠. 근데 밑 안에는 못 가요. 안에는 왜 못 가냐? 얘네가 지금 다 받아치는 조합이고 비트도 있고 우리는 비트도 없고. 그럼 이제 여기 배수의 진을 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진짜 말도 안 되게 갑자기 미친 콤보가 나왔어. 이게 초롱 선수가 밀더니 갑자기 준빈 선수가 찌부짜부 시키더니 그걸 이 선수가 다 땄어. 이거 보면 동 왔어? 오케이, 뻔짠데. 이 선수가 야 이거 뭐야? 네, 이거 진짜 리 선수가 슈퍼플레이 했음. 물론 다른 선수들도 잘했어요. 초롱 선수도 여기서 잘 밀고 준빈 선수도 여기 했고. 그럼 반대로 이번 턴에 초롱 선수 비트가 찼죠? 비트로 이득 봐야 돼.
석양이 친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 이거 비트 있잖아요.
전 이 그림이 나온 것 자체가 안 좋다고 생각해요. 그 이유는 초롱 선수가 비트가 있으면 먼저 가주면 립 선수가 편해요. 이게 물론 비트 찍고 가잖아요. 그럼 한빈 선수가 매트릭스 키고 프로퍼 선수 석양 땡기는 거 보호해줄 거예요. 그거는 거의 확실한데, 근데 그랬을 때 립 선수가 앵글이 조금 편해지긴 하거든요. 왜냐면은 차징이 되었으면. 근데 이거 반대로 이거 립 선수 시점을 볼까요? 이게 보세요. 이게 본인이 앞에서 비트를 찍어주고 자기가 사이드 가서 뭐 쏘던 그냥 정조준에서 쏘던 편한 그림을 만들어줘야 했거든요. 근데 이 선수만 봐봐요. 이거부터가 불편한 거예요. 이거 한빈 선수가 그냥 자폭 있으니까 너 나 하루 종일 때려라. 솔직히 넌 나 잡으면 난 자폭 리필하면 돼. 다른 애들만 안 죽으면 돼. 이 플레이예요. 근데 이 디바가 이 소전을 물게 냅뒀다가 저는 최악의 판단이었다고 생각해요. 이 조합에서 가장 중요한 게 소전인데 소전의 value를 살려줘야 되는데 오히려 소전의 value가 지워지니까 이길 수가 없어요.
지원 고맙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이러니까 이 비트 쓰고 지지. 디바궁 하나에 석양이랑. 이것도 많이 아쉽죠 사실. 이게 가뜩이나 디바 때문에 난전 도중에 지금 소전 쏘기도 어려운데 오히려 물리는 상황을 만들어주면 진짜 이건 잘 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오버워치 신이 와도 못 쏴요 이건. 그러면 선템포를 잡아뒀던가 했던가요? 저는 선템포라도 잡았어야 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선템포라도 잡았잖아요. 그러면 준빈 선수 value 나죠. 희상 선수도 난전에 value 나죠. 그 다음에 리 선수도 비트 받고 그 다음에 난전 도중에 정조대에서 쏘면 상대방이 누가 죽을지 모르죠. 그 다음에 슈 선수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구슬 던질 수 있죠. 근데 물린 상황에서 하잖아요. 그럼 디바 상대로 구슬 못 던져요. 왜냐? 한빈 선수가 매트릭스 그냥 풀로 땡기거든요. 구슬 쓰지 말라고. 그러고 한빈이 레일건 다 맞아주고 변수 지어주면 뭐 할 거 다 한 거죠. 그만큼 디바궁을 좋게 쓸 수가 없죠 사실. <clears throat> 제일 베스트는 준빈이 펀치를 걸려주는 건가요? 펀치로 뭐 석양을 캔슬을 하다 아니면 벽궁이랑 같이 해가지고 순간적으로 레일건 변수를 보든 뭐 하다못해 필더 선수의 불사라도 빼주던 뭐라도 하지 않았을까요? 전 솔직히 정답이라는 건 없어서 더 좋은 그림이 나왔을 때 선수들이 좀 더 편하게 다른 그림을 만들었다면 게임이 달라졌을 거라고 생각해요. 치요 초롱이 차이 났다고 봐야 하나요? 이게 선수 한 명만 놓고 차이 났다고 하기가 뭐예요? 이게 팀적으로 다 같이 그 궁을 어떻게 썼냐의 value 차이라서 이게 뭐 초롱이 치요보다 못하네, 뭐 누가 누가보다 못하네, 솔직히 그런 거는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진 않아요. 물론 그 선수가 나중에 뭐 피드백을 주고 다음에는 이렇게 써라 했을 때 그 선수가 바뀌면은 그 선수는 성장하는 거지만, 그 선수가 만약에 그 피드백을 받고도 뭔가 성장하지 못하면 그 선수는 아무래도 조금 밑에 티어인 선수로 되겠죠. 근데 그거는 선수 하기 나름이라 사실 누가 못했네 누가 잘했네를 놓고 따지기가 조금 힘들어요. <clears throat>
お狐様、みんなを導いて。
자, 요것도 보면 그냥 팔콘은 그냥 기본 게임을 한 거예요. 우리가 거점 먹고 있고 너네가 나올 때 궁 써. 우리 흘려. 근데 여기가 특성상 거점이 여기 있잖아요. 거점이 여기 있으니까 이 여우길이 깔아도 의미가 없어요. 왜냐, 거점에 깔아서 거점 먹는 것도 아니야. 지금 스토커 선수가 홀딩하죠. 그랬더니 이제 아, 우리 거점 넘어가기 전에 이제 홀딩 못한다. 우리 이제 다시 나가야 돼. 치오 선수가 그래서 비트를 찍어주는 겁니다. 그 사이에 여우길을 썼는데 지금 팀원들이 다 앞으로 쏠렸죠. 왜냐, 우리 여우길 썼는데 이득 봐야 되잖아. 그럼 앞으로 가죠. 근데 치오 선수가 찍는 역템포 비트에 무너졌죠. 아, 이게 그 문제의 C9 장면 아니야? 나 이거 진짜 너무 아쉽긴 했는데 진짜 너무 아쉬웠어요. 이게 C9 아니었으면 어떤 그림이 나왔을지 진짜 궁금해요.
여기까지.
이게 과연 리 선수가 머리를 뚫었을까? 아니면 스토커가 썰었을까? 나 이것도 진짜 궁금하긴 했거든요. 치오가 밀었어요. 아, 이게 아마 리플레이가 뒷부분이 안 나오지 않나? 아, 이거 너무 아쉽긴 한데 대충 요